엄마 아버지가 좀 애처롭고 안 됐지요? 그러면 내가 도와줘야 돼? 성질 내야 돼?
도와줘야지.
도와줘야 돼. 어째 내가 막 하느님처럼 이래 모셔야 돼. 그러면 복 받아. 오케이? 자, 그래서 그런 거 안 하려면 요거 해야 돼. 가, 갸, 거, 겨. 자, 시작. 가, 갸, 거, 겨, 고, 교, 구, 교, 그, 기. 마지막에는 기 하고 눈을 크게 꼬리를 올리고 입꼬리도 올리고 그러면 좋아요. 자, 한번 해보자. 자, 시작. 가, 갸, 거, 겨, 고, 교, 구, 교, 그, 기. 기 오래 하고 있으면 웃게 돼. <laughs> 남자들은 다. 그래서 이 오행의 목, 첫째 간은 눈은 파란색을 좋아한다. 자, 두 번째 심장은 빨간색을 좋아해요. 매운 거를 좋아하고. 자, 심장은 빨간색 음식 중에 맛있는 게 뭐가 있을까?
고춧가루.
와, 고춧가루. 아, 대박. 저 우리 어르신은 요리도 잘하실 것 같아. 심장. 자, 고춧가루 또. 정답이 안 나왔어 또. 아니, 대박. 뭐 빨간 거 좋아하는 거 대보라니까. 뭐 사과든지 뭐 좀 대보라니까. 자,
감도 좋아하고
감은 이제 노란색 중에 들어가니까.
감도 빨갛고 뭐 사과도 빨갛고 그러지.
감은 위장에 좋대, 노란색. 어?
사과도 빨갛고 감도 빨갛고.
퍼브리카도 빨간 거 있고, 앵두도 빨갛고. 나는 앵두가 좋아, 앵두가. 또 자두도 뭐 빨간 게 있고, 사과도 모양은 빨갛고. 그런데 그 중에 제일 좋은 거는 당근이래, 당근. 심장에 당근이 좋대요. 자, 그러면 소리는 무슨 소리를 좋아하냐? 내가 늘 하잖아, 여기 오면은. 뭔 소리 좋아할 것 같아요, 심장은? 다 까먹었죠? 자, 심장은, 자, 해봐요. 아. 자, 아, 소리를 입을 크게 벌리고, 아, 해봐. 시작. 스톱. 우리 저 교장 선생님이 선생님은 하도 안 하면서 우리만 하라고 그러네. 이제 선생님이 되셨어. 나는 누가 잘하는가 지금 심판하는 거예요. 자, 근데 아 하니까 우리 몸에 어디가 힘이 들어와요?
예, 선생님 들어오지.
배에 들어와? 아, 그렇구나. 그러면 아, 한 번 더 해봐. 아, 해봐. 시작. 아하, 신라의 타함이여. 짜잔, 짠, 짜자자자자.
노래했죠.
불국사의 종소리 들려. <laughs> 자, 아침에 하니까 뭐 국어책도 안 되고 이거 안 된다. 그래서 잘못 선택했어. 이 그 신라의 달밤은 노래가 상당히 어려워요. 아하, 신라의 밤이요. 여기서 쭉 내려갔다가 올라가야 되는데 어려워. 그래서 아하, 뭐 있어 또? 의악새 슬피 우니 가을인가요. 그 이런 노래 하니까 편하기는 한데 어디가 힘이 안 들어가. 그 뭐 해야 되냐? 자, 한번 준비. 자, 하 해보세요. 시작. 그러면 어디가 땡겨? 궁디가 땡겨? 배가 땡겨?
배가 땡기지.
어?
배가 땡기.
배가 땡겨. 그래서 하 하면은 심장과 폐가 좋대요. 그러면 자, 하를 길게 해봐. 자, 길게. 자, 시작. 자, 스톱. 자, 그냥 하 하면 길게 못해. 어떻게 해야 되냐? 자, 쭉 공기를 넣어가지고 아하. 해봐. 자, 시작. 아하. 으악새 슬피 우니 가을인가요. 짜잔 짠 짜자자자잔 짠. 어이, 좋다. 어이. 아니, 잘하다가 박수 치면 안 하는데 우리 내가 맘만 보이니까 우리 누님도 맘만 보였어요. 자, 그래서 심장은 따라해봐요. 심장은 하, 하하, 좋아한다. 자, 그래서 자, 뭐 이제 이 하는 근데 심장은 또 노래 소리는 그렇지만 좋아하는 소리는 심장은 조용한 걸 좋아한대요. 조용한 거. 그러면 조용한 소리가 가갸, 아니 그게 아니고 가나 다라 마바사 아자 차타 카파하, 요 자중에 가장 조용한 소리는 뭐냐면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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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냐, 너녀, 노뇨, 누뉴, 느니, 이 소리를 좋아한대요. 그래서 조용하게 하는 것보다는 여기는 운동하니까 크게 해야 돼. 나냐, 너녀. 자, 시작. 나냐, 너녀, 뇨, 누, 뉴, 르, 위. <laughs> 여기도 희가 있지야, 뒤에. 어? 그래서 요거를 하면은 심장이 좋아하는 소리. 화, 화. 자, 다시 한번 빨리 해봐요. 나냐, 너냐. 자, 시작. 나냐, 너냐, 노뇨, 누누, 르, 위. <laughs> 그래서 행운을 삼태기로 퍼드렸는데, 자, 아까 심장까지 했어, 심장. 그러면 이제 장마는, 자, 윗입술이 자꾸 찢어지고 터지면 비위가 나쁜 거예요, 비위가. 그래서 위장을 잘 다스려야 돼. 아랫입술이 잘 터지면 위가 나쁘대, 위가. 자꾸 갈라지고 막 이거 바르죠? 그 뭐 바르는 게 뭐야? 어?
연고 봐라, 연고.
연고? 연고 말고 이래 뭐 립스틱까지 이래 누르면 쪽 나와가지고 이래 바르는 거. 나 이름을 모르겠어. 그거 발라주잖아요. 그래서 그거 안 바르려고 하면은 오늘 요 운동을 많이 하면 돼요. 그래서 위장은 노란색을 좋아해. 음식 중에 노란 게 뭐 있어요? 똥색을 좋아한대. 카레. 그래 맞아. 카레를 많이 먹으면 치매 안 걸려. 또 감, 뭐 저 꿀 이런 거 노란색을 좋아한대요. 그래서 감도 있고 또 저 이제 고기로는 소막창이 위장에 좋대. 근데 그거는 뭐 별로 비싸. 자, 그래서 요런 걸 먹고 소리는 뭐 해야 되냐면 요거는 아랫입술, 윗입술이 안 붙으면 소리가 안 나. 자, 마 해보세요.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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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, 뭐, 며, 모, 묘, 무, 뮤, 무, 미, 미 하니까 또 입꼬리 올라가죠? 그래서 장마에는 요런 소리를 좋아, 요런 소리를 많이 하면 입술에 누즈를 안 발라도 입술이 앵두처럼 이뻐진대요. 그래서 자, 마, 냐, 뭐, 며. 자, 시작. 마, 냐, 뭐, 며, 모, 묘, 무, 묘, 무, 미. <laughs> 자, 조금 더 빨리 해봐. 마, 냐, 뭐, 며, 시작. 마, 냐, 뭐, 며, 모, 묘, 무, 묘, 무, 미. 자, 이제 가을. 자, 입동이 7일이었어요. 겨울로 들어왔죠? 가을은 갔지? 가는 놈도 조심해야 돼요. 자, 그래서 가을에는 이 폐, 양쪽의 폐, 허파가 좋아하는 소리가 뭐냐면, 일본말 같아, 일본말. 자, 사샤, 서셔, 소셔. 자, 시작. 사샤.
시. 누님은 저 손자 저 오줌 밀 때 시 하는 소리. <laughs> 그래서 이 폐는 하얀색을 좋아한대요. 하얀색 뭐 있어요?
배, 도라지,
배, 도라지,
무시.
무시, 무시. 무시는 저 우리 동네 시골 말인데, 그 시골 무시, 무, 또 팽기 뭐 이런 자, 하얀색 계통의 그런 걸 좋아한다고 그래요. 그런 걸 많이 먹어주면은 이 폐가 건강하대. 폐가 건강해야가 맑은 공기를 많이 드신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자, 사시야 서셔, 사시야 서셔. 자, 시작. 사시야 서셔, 서셔, 수쇼, 서, 시, 시. 자, 이제 마지막 하나. 자, 마지막 하나. 우리 콩팥이 몇 개 있어요?
두 개지 뭐.
신장, 신장. 콩팥이 몇 개 있어?
두 개. 두 개지 뭐.
아, 두 개. 두 개 맞아? 내가 알기로는 네 개 있는데. 부신, 교장 선생님 있고 교감 선생님이 있어요. 신장에는. 콩팥이 있고 부신이 있고. 그래서 요거는 이제 요게 나쁘면 오줌이 문제가 있어요. 오줌이. 그래서 신장. 요거는 까만색을 좋아하는데 까만색 뭐 있어요? 먹는 거? 까만색.
검은 콩도 있고 뭐.
어?
검은 콩.
어이구, 까만 콩. 예, 그 맞아. 까만 콩 중에도 흰 눈 없는 까만 콩.
흰 눈 없는 까만 콩.
그래, 그 까만 거 블루베리 또 가지 또
가지.
또 뭐 있을까? 없어? 그래서 야, 이제 제일 중요한 거예요. 자, 아, 야, 어, 여, 오, 요, 우, 유, 어, 이, 요, 아를 좋아한대. 아. 그래서 아 소리를 많이 내면 안 좋대. 자, 아, 야, 어, 여. 자, 시작. 아, 야, 어, 여, 오, 요, 우, 유, 으, 이. 그래서 자, 웃음소리도 여기에 있어요. 아에, 이, 오, 우, 이. 자, 아에, 이, 오, 우. 이 하니까 하나 더 들어가지, 이가. 자, 아, 에, 이, 오, 우. 시작. 자, 하, 해, 히, 호, 후. 자, 요거를 도미노 해봐, 도미노. 하, 해, 히, 호, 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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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자, 해봐. 할 수 있죠? 자, 요거 뭐 한번 해보자. 아, 야, 어, 여. 자, 시작. 아, 야, 어, 여, 어, 요, 우, 유, 어, 이. <laughs> 자, 풀었으니까. 자, 도미노. 하, 해, 히, 호, 후. 첫 자를 크게 하는 거, 크게. 하, 해, 히, 호, 후. 자, 시작.
하, 에, 호.
그 다음에 두 번째를 크게 하, 해, 히, 호, 후 시작.
하, 호, 후, 에.
자, 세 번째를 크게 하, 해, 히, 호, 후 시작.
하, 히, 호, 이.
자, 네 번째 크게 자, 하, 해, 히, 호, 후 시작.
하, 호,
하, 해, 히, 호, 후 시작.
에, 에.
와, 잘했어, 잘했어.